이혼하라던 시누이 시댁빚 일억 오천 갚아준 사람이 저였습니다. 저는 결혼 삼 년 차 며느리예요. 시누이가 명절마다 이혼하라고 했습니다. 근데 시어머니 빚 일억 오천 제가 몰래 갚았어요. 이번 설날에 다 들켰습니다. 시누이는 처음부터 저를 싫어했어요. 결혼식 날부터 그랬습니다. 오빠랑 언니 안 어울려. 얼마나 가겠어. 하객들 앞에서 그런 말을 했어요. 명절마다 더 심해졌습니다. 언니는 집안일도 못하면서 뭘 잘한다고 시집왔어. 애도 없으면서 맨날 바쁜 척이야. 오빠 돈으로 편하게 사네. 저는 그냥 참았어요. 근데 웃긴 건 시누이가 매달 남편한테 돈을 빌렸습니다. 오빠 이번 달만. 다음 달에 꼭 갚을게. 한 번도 갚은 적 없어요. 삼 년 동안 이천만 원이 넘었습니다. 작년에 알게 된 사실이 있어요. 시어머니 사업이 부도났었습니다. 빚이 일억 오천이었어요. 남편도 몰랐습니다. 시어머니가 혼자 끙끙 앓고 계셨어요. 저한테만 말씀하셨습니다. 아무한테도 말하지 마라. 내가 어떻게든 해볼게. 저는 가만히 있을 수 없었어요. 제 적금 깨고 친정 부모님한테도 빌렸습니다. 몰래 빚을 다 갚았어요. 남편한테도 말 안 했습니다. 가족이니까요. 이번 설날이었어요. 시누이가 또 시작했습니다. 오빠 솔직히 언니랑 안 맞잖아. 이혼해. 내 친구 소개해줄까? 걔가 훨씬 나아. 남편이 조용히 있었어요. 저는 숟가락을 내려놨습니다. 그때 시어머니가 입을 여셨어요. 수연아, 그만해라. 시누이가 대들었습니다. 엄마는 왜 맨날 언니 편이야? 시어머니가 말씀하셨어요. 작년에 엄마 빚 누가 갚았는지 알아? 시누이가 멈췄어요. 뭐? 무슨 빚? 엄마 사업 망해서 빚이 일억 오천 있었어. 내 언니가 다 갚았다. 자기 적금 깨고 친정 부모님한테까지 빌려서. 시누이 얼굴이 하얘졌습니다. 남편도 처음 듣는 얘기였어요. 시어머니가 시누이한테 말씀하셨습니다. 너는 맨날 오빠한테 돈 빌려가기만 하면서 언니한테 이혼하라고. 부끄러운 줄 알아라. 남편이 시누이한테 말했어요. 수연아, 빌린 돈 이천만 원. 다음 달까지 다 갚아. 못 갚으면 앞으로 명절에 오지 마. 시누이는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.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 제가 잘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